아, 진짜로? 와, 근데 아, 잠시만! 무서운 거야? 징그러운 거야? 무서워. 아, 잠깐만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오, 심호흡 좀 하고. 아, 이런 거구나. 아, 이런 거. 아! 사실 근데 저는 이런 거 봐도 별 감흥이 없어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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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답답하긴 하네. 케이크를 왜 저렇게 자르는 거야? 좀 답답하긴 하다. 아, 그만 보고 싶어. 짜증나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길어? 조금 짜증나는 영상이야. 아, 이게 한 번 두 번 할 땐 몰랐는데 좀 길니까 짜증난다. 아니, 아! 맨 처음 몰랐는데. 이거 아까 봤던 거잖아, 이거. 아야. 아, 진짜로? 내가 초등학교 때 이런 경우 존나 많아. 어릴 때 왜 자꾸 나오는 거야, 이 영상은. 아, 성냥개비가 안 틀리면 진짜 죽겠지, 진짜로. 아! 어! 뭐야, 광고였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광고라고? 광고일 줄 생각도 못했네. 두비두비두바빠.